안녕하세요. 중앙대학교 심창수 교수입니다. 오늘 오토데스크 BIM 포럼에서 디지털 인프라 시대의 BIM 기술 전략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오늘 말씀드릴 내용은 최근에 어, 많이 변화하고 있는 BIM 분야에 대한 현재 상황과 문제인식에 대한 말씀을 드리고, 해외에서 진행되고 있는 BIM 관련해서 주요한 변화를 설명드리려고 합니다. 그리고 이런 상황에 기반해서 국내 설계사가 할 수 있는 여러 가지 전략들이 존재하는데, 그 중에서 제가 가장 중요하다고 생각하는 in-house 모델 개발에 대해서 제안을 드리려고 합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이런 변화의 시대에 국내 엔지니어링사들이 혹은 엔지니어가 어떤 혁신을 할 수 있는지에 대한 제안을 몇 가지 말씀드리고 마무리하려고 합니다. 작년 말부터 정부에서 어, 이 BIM 관련된 인식이나 어, 방향성 부분에서 큰 변화가 있습니다. 특히 어, 국내에서 시범 사업을 통해서 산발적으로 진행되고 있는 BIM 관련 어, 설계나 시공 이런 부분에서 불만이 많이 제기되고 있고, 여기 보시는 것처럼 건설경제에 나온 여러 가지 기사들이 상당히 부정적인 평가를 내놓고 있고, 이에 대해서 이제 국토부나 정부 차원에서 그리고 공공기관에서도 어, 조금 더 능동적인 대응을 하기 시작했습니다. 핵심적인 사항은 민간 기업의 BIM을 적용하라고 하는 요구사항들은 굉장히 자세하고 서로 상이하게 많이 제시되고 있는데, 이 사업을 끌고 나오고 있는 사업관리 주체의 입장에서 사업관리 기술 혁신을 하지 않는다, 이런 이제 문제인식이 크고요. 이에 따라서 이제 올해 시작되는 어, 국토부의 스마트 건설 기술개발 사업에서도 전체적인 정보의 흐름의 플랫폼 역할을 비아이엠이 할 수밖에 없다. 그래서 이제 지금 아마 상반기 중에 건설기술연구원의 어, BIM 센터가 출범하고 있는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여러 가지 이슈들이 어, 존재를 하고 있습니다. 가장 중요한 이제 변화의 어, 단초는 이 비아이엠이 참조 기술이 아니고 대체 기술로 자리를 잡을 수 있는 규제나 제도적인 정비가 필요하고, 그리고 최근에 엔지니어링 협회를 통해서 산자부가 BIM 관련한 대가 산정을 시작했습니다. 그래서 이 대가 산정을 통해서 충분한 비용 보상은 되지 않겠지만, 설계사 입장에서 비아이엠이 독립적인 비용 항목으로 정의가 되고, 그리고 실제 비아이엠을 하는 사람들 입장에서도 공식적으로 경력 관리를 할 수 있는 여지가 생겼습니다. 그래서 올해부터 어, 굉장히 많은 변화가 이 분야에 생길 거로 예상을 하고 있습니다.
설계사 입장에서 좀 주도적으로 주목을 해 주셔야 할 두 가지 사항을 말씀드리려고 하는데, 하나는 향후에 정부가 이, 삼 년간 중점적으로 추진하고 하려고 하는 한국판 뉴딜 사업입니다. 세 가지 항목이 있는데 그 중에 하나가 에스오씨 디지털화입니다. 원래는 노후 국가 기반 시설의 디지털화를 목표로 했다가 최근에 바뀐 거는 노후를 빼고 그냥 국가 공공기반 시설을 전부를 이, 삼 년 내에 디지털화하는 그런 사업을 진행하려고 합니다. 아마 칠월 중에 윤곽이 나타날 것으로 생각이 되고 있고, 이미 공공기관 여러 곳에서 준비를 시작했습니다. 또 다른 예시는 서울시에서 추진하고 있는 서울 인프라 다음 백 년 프로젝트입니다. 서울시는, 어, 굉장히 완성된 인프라를 갖고 있는 거대 도시고, 뉴욕이나 일본의 사례를 참조해서 노후 시설물들을 선제적으로 유지관리해서 향후에 증가될 것으로 예상되는 유지관리 비용을 줄이려고 노력을 많이 하고 있습니다. 관련 조례도 제정되었고, 이와 관련해서 디지털 트윈 모델을 개발하기, 개발하고 이 트윈 모델 기반으로, 어, 교량 터널이나 주요 공공시설물들을 관리할 수 있는 새로운 형태의, 어, 디지털 시스템을 만들려고 합니다. 이런 변화는 우리 건설산업이 가지고, 가지고 있는 고정적인, 어, 이미지가 하드웨어 산업이고, 그리고 사업 주기가 십 년으로 짧고 수주 산업이고 하는 이런 이제 전통적인 인식을 좀 바꿔서 소프트웨어 기반의 서비스 산업으로 전환할 수 있는 중요한 계기를 만들어줄 수 있을 거로 생각을 하고 있고, 설계사 입장에서는 십 년 사업보다는 백 년 사업을 바라보는 비즈니스의 전환이 필요한 상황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올해 상반기 중으로, 어, 도로공사 설계처에서 고속도로 스마트 설계 지침이 발표될 예정입니다. 지금 학회에서 자문을 일부 하고 있고, 이 내용 중에 일부를 설명드리려고 합니다. 스마트 설계에 대한 다양한 개념들이 제시되고 있는데 일관성 있는 적용성이 도출되고 있지는 않습니다. 따라서 도로공사 입장에서 스마트 설계가 무엇인지에 대한 개념 정의를 하고 있고, 노선 계획 차원에서 노선 선정이나 출입시설 형식 결정, 그리고 무인 비행장치 측량이나 노선 자문 및 부위, 주민 설명회 활용 같은 구체적인 시행 방안을 담고 있습니다. 상세 설계 단계에서는 배수 시뮬레이션이나 도로주행 시뮬레이션, 경관 설계 시뮬레이션, 일조 영향 시뮬레이션 등 BIM 모델을 활용할 수 있는 다양한 측면의 설계 검토나 상세 설계에 반영될 수 있는 방안을 제안을 하고 있고, 이런 부분들이 향후 진행될 BIM 용역 대가 산정에서 고려될 것으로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중요한 것은 설계사들이 어, BIM 설계를 했을 때 목표 성과폼이 일관성 있게 지시가 되어야지 생산성이 높은 형태의 새로운 겨-, 절차를 만들 수가 있는데, 어, 이 스마트 설계 지침에서 스마트 설계 성과품을 에 대한 기준을 제안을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세 개의 부속서를 어, 만들었는데, 하나는 BIM 전면 설계에 대한 과업 내용서 표준안과 BIM 결과 보고서 표준 템플릿, 그리고 스마트 설계 상세 설명서가 있습니다. 이 내용이 충분치는 않겠지만 현재 진행되고 있는 턴키 사업이나 다양한 사업에서 스마트 기술을 평가에 반영하기 시작하면서 굉장히 혼란스러운 적용들이 이루어지고 있는데 어느 정도 정리를 할 수 있는 계기는 줄 수 있을 거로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해외 BIM 관련 주요 변화는 어, 이 장표에 보시는 것들이 대표적인 겁니다. 우선 첫 번째는 기존의 비아이엠이라는 것들이 어, 건설산업에 도입된 이래로 여러 가지 논란이 있었는데, 특히 정보가 없는 BIM 모델에 대한 논란이 있었고, 각 건설산업의 참여 주체들끼리의 의사결정 내지는 의사소통을 위한 BIM 모델의 요구사항들이 정보 요구사항, 그리고 엠아이디피 같이 Master Information Delivery Plan 같은 단계별 정보 전달 사항들이 건설산업 내에서 다양하게 어, 정의가 되고 개발되어 왔습니다. 근데 최근에는 이런 이제 건설산업 내에서의 어, 정보 유통보다는 타 산업군과의 연계 기술이 필요한 상황이 많이 발생하고 있습니다. 특히 제조업 기술과 아이씨티 기술과의 인터페이스 기술이 필요하고, 다른 산업 분야의 기술 발전이 워낙 빠르다 보니까 데이터 기반으로 보면 인공지능 기반이나 어, 머신러닝이나 아니면 아이오티 같은 이런 정보와 BIM 모델이 어떻게 연결될지에 대한 논의가 시작되고 있습니다. 그리고 제조업 기술을 건설 산업에 도입하는 대표적인 사례가 아, prefab 기술인데, prefab 기술을 생산성 있게 만들기 위해서는 어, 장비 자동화와 같이 로봇을 활용한 제조 기술이 도입될 필요가 있습니다. 그래서 BIM 모델에서 이런 장비나 장치나 센서나 데이터가 연동될 수 있는 데이터 기반 엔지니어링이 포함될 필요가 있고, 그것을 레벨 쓰리 빔이라고 정의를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오른쪽 아래에서 보시는 것처럼 어, 새로운 수준의 어, 기술 단계에서는 데이터 기반으로 의사소통을 타 산업 분야에 해야 되기 때문에 우리가 data driven engineering이라고 어, 정의를 하고 있고, 영국 등에서 주도적으로 이 분야를 이끌고 있습니다.
Data Driven Infrastructure에 대한 보고서는 어, 공개가 되어 있는 자료이기 때문에 검색하시면 금방 찾을 수 있고, 이 내용에서 핵심은 우리가 다루는 건설 산업에서 공종이나 공정을 모듈화하는 겁니다. 그리고 모듈화된 공정, 공종에 대해서 디지털 모델을 정의하고 이 모델이 가져야 되는 정보사항에 대해서도 어, 정의를 하는 그런 이제 역할들을 하게 됩니다. 보시는 것처럼 도로 구간이나 터널 구간을 부분적으로 다 모듈화한 다음에 이 모델을 생성할 수 있는 알고리즘을 만들고 모델에서 도출되는 정보들을 이용해서 소프트웨어 기술을 연결하는 그런 노력들을 많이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생성된 모델 자체는 설계자를 위해서만 쓰이는 것이 아니고 시공 단계에 넘겨서 에이알이나 엠알이나 엑스알 같은 새로운 하드웨어 기술과 융합해서 기술자들에게 전해주는 그런 새로운 어, 커뮤니케이션 tool로도 사용이 되고 있습니다. 그래서 어, data driven engineering에서 모델과 데이터는 융합의 매개체인데 데이터가 조금 더 중시되는 그런 형태로 진행이 되고 있습니다. 그래서 보시는 것처럼 디지털 tool 자체가 어떤 어, 제조업 기술에서 얘기하는 component별로 제작이나 시공이 될 수 있고 운영이 되고 그 운영된 결과들을 피드백할 수 있는 그런 데이터 흐름을 정의를 하는 노력들이 이루어지고 있습니다. 교량 분야를 보면 어, 레벨 쓰리 마스터 모델에 대한 정의, 그리고 이에 대한 기술 개발이 국내에서도 이루어지고 있는데, 원래는 영국에서 어, 레벨 쓰리 BIM 수준을 이천이십 년까지 달성할 것을 목표로 삼았는데 여러 가지 정황상 이천이십 년에는 달성이 불가능하다고 판단을 해서 새로운 정의를 내놓았습니다. 그게 레벨 쓰리 에이부터 D까지입니다. 그래서 보시는 것처럼 현재 투디 도면과 BIM 모델이 공존하는 레벨 투 수준에서 이 레벨 투 모델을 개선하는 노력이 레벨 쓰리 에이로 정의되고 있고, 이 레벨 쓰리 에이에서 새로운 기술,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에이아이라든지 에이알이나 엑스알 같은 신기술 device와 결합하는 수준을 레벨 쓰리 비라고 얘기를 하고 있고, 이런 디지털 인프라 기반에서 엘비에스 같은 새로운 비즈니스와 융합을 하게 되면 새로운 비즈니스가 생깁니다. 특히 이제 나중에 말씀드릴 디지털 twin 모델 같이 전생애 주기를 관리할 수 있는 그런 비즈니스 모델이 창출되게 되면 레벨 쓰리 비, C가 됩니다. 이런 새로운 기술들은 어, 국가 간의 경계가 모호해지고 제도나 규제 어, 제약을 덜 받는 기술이 됩니다. 그렇게 해서 레벨 쓰리 디 단계로 가면 세계를 선도하는 서비스를 창출할 수 있다라고 생각하고 어, 수준들을 정의를 하고 있습니다.
결국은 어, 생애주기 관리를 새로운 건설산업의 비즈니스 모델로 가져오는 거고, 각각의 디지털 모델은 측정이 가능해야 됩니다. 그리고 만들어진 모델과 데이터는 검증이 가능해야 되고, 커뮤니케이션 자체는 paperless 기반으로 갈 수밖에 없습니다. 그래서 건설산업의 각 주체인 시공사나 설계사 입장에서 보면 전 생애주기 서비스가 가능해지고, 우리가 기존에 하지 않았던 새로운 서비스 영역을 창출할 수 있는 가능성을 줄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이런 마스터 모델 같은 경우는 사용성과 연동성이 필수적으로 요구되고 있고, 각 단계별로 사용 주체별로 필요로 하는 정보사항과 형상 요구사항에 대해서 어, 면밀한 검토를 해서 그걸 융합하는 coordinate 모델이 필요한 단계가 됩니다. 최근에 이제 어, 많이 회자되고 있는 디지털 트윈 모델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려고 합니다. 원래 제조업에서 사업 모델 혁신을 위해서 제시된 어, 개념이고, 그전에 어, 제조업에서 피엘엠이라고 해서 Product Life Cycle Management 개념을 조금 더 어, 진화시킨 형태라고 볼 수 있습니다. 디지털 트윈 모델의 핵심은 이 디지털 모델이 해석이나 sensing과 연동돼서 객체 어, 그 성능을 실시간으로 피드백해 줄 수 있다는 겁니다. 그리고 이런 성능 이력 자체가 생애 주기 동안 축적돼서 설계에 피드백되고 새로운 성능을 갖는 어, 생산품을 만들어내는 그런 어, 라이프사이클 비즈니스를 지원하는 개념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디지털 모델은 어, 센서를 갖고 있고, 센서에 의해서 사전에 해석된 거동과 비교를 해서 퍼포먼스 모니터링을 할 수 있는 실시간으로 하는 겁니다. 그래서 지이에서 하는 이 풍력 터빈의 사례를 보면, 풍력 터빈을 개발하는 단계에서 설계 모델과 디지털 모델과 그리고 해석 모델이 있고, 이 터빈의 거동을 가장 잘 나타낼 수 있는 sensing 체계를 사전에 시뮬레이션을 통해서 알아냅니다. 그리고 터빈을 납품하는 단계에서 센서를 붙이고 센서의 데이터를 네트워크를 통해서 지이 본사가 수집하는 그런 체계를 갖고 있습니다. 이 체계를 따라서 어, 지이가 원래는 납품하고 끝나는 비즈니스 모델을 이 터빈의 생애주기 끝까지 어, 오앤엠을 책임지는 그런 형태의 장주기 사업으로 비즈니스를 전환한 역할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sensing 체계에서 나오는 여러 가지 문제들은 계속적인 분석을 통해서 디자인 피드백을 가능하게 하고, 미리 예방적 유지관리를 할 수 있는 전략 제안을 할 수 있고, 그리고 이 터빈을 교체하는 시기가 되면 지이가 다시 그 교체 시장을 자기 비즈니스로 안, 안을 수 있는 그런 토대를 갖게 됩니다. 그래서 이런 부분들이 건설 산업에서도 어, 들여다보고 있는 중이고, 이 디지털 트윈 모델 같은 비즈니스 모델을 건설 산업에서도 BIM 모델에서 찾으려고 하는 그런 시도들이 이루어지고 있습니다. 싱가포르 사례를 국내에서 많이 벤치마킹을 하는데, 싱가포르에서 어, 비아이엠을 공공시설에 도입하기 위해서 꽤 오랫동안 노력을 해왔고, 최근에 가장 큰 변화는 디에프엠에이입니다. 디에프엠에이는 Design for Manufacturing and Assembly의 약자고, 이 디지털 모델을 prefab 구조에 능동적으로 쓰기 위한 개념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설계된 모델이 어떻게 제작되고 가설되어야 되는지를 미리 고려하고 이런 고려사항들을 설계에 반영하는 그런 기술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싱가포르 정부에서 내세운 전략을 보면 이천이십 년까지 공공공사의 사십 퍼센트 정도를 디에프엠에이 적용하는 것을 목표로 하고 있습니다. 이를 위해서 이제 기존 기술 인력의 직무 교육을 지원하고 있고, 그리고 이제 건설산업 구조전환 계획이라는 modular 분야 육성을 하는 그런 이제 전략을 제시를 하고 있고, 최근에 발주되고 있는 대부분의 사업에서 이 prefab 구조와 디에프엠에이와 BIM을 동시에 요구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큰 변화 중에 하나가 어, 올해 싱가포르에서 발주한 발주서를 보면 식스 디 차원에서 디지털 자산 모델을 요구를 하기 시작했습니다. 그래서 보시면 이게 어, 싱가포르 정부에서 발주된 발주서의 일부분입니다. 어, 목차를 보시면 이 BIM 성과물, 제출되는 성과물에 대한 소유권, 그리고 권한에 대한 정의가 이루어져 있고, 그 다음에 모델의 품질을 어떻게 어, 확보하고 관리할 것인지에 대한 큐에이 큐씨에 대한 어, 제한사항들이 있습니다. 그리고 BIM 소프트웨어나 아니면 파일 포맷에 대한 건 당연히 그전에도 있었고요. 그리고 유저, 유저들의 이 BIM 활용을 어, 지원할 수 있는 그런 부분에 대한 어, 요구사항도 담겨 있습니다. 그리고 특징적인 게 하나가 어, annex를 보시면 식스 디 차원에서 Asset Information에 대한 requirement가 주어져 있습니다. 이 말은 이제 싱가포르 정부가 어, 싱가포르에 대한 디지털 트윈을 만들면서 이 디지털화된 인프라 정보가 얼마나 중요한지에 대한 가치 평가가 이루어진 상태고, 신규 사업에서 굉장히 능동적으로 디지털 모델을 납품받고 이것을 자산관리에 쓰겠다라는 이제 전략에 기반해서 이런 발주서가 나오기 시작한 겁니다. 그래서 이런 부분들이 설계사들이 눈여겨볼 필요가 있고, 국내에서도 조만간 어, 요구사항으로 추가될 예상이 되고 있습니다. 앞서 말씀드린 인프라의 뉴딜 사업, 디지털화 뉴딜 사업에서도 결국은 식스 디 차원에서 자산정보 모델을 요구하게 될 것입니다.
그래서 이런 변화들이 건설 산업의 수직적인 이 공급 체계를 수평적이고 모듈화되고 분화되고 플랫폼 기반의 새로운 공급 체계로 이끌게 될 것입니다. 오른쪽에 제시된 게 영국에서 제시된 새로운 변화입니다. 모듈화된 프로세스는 어, 소프트웨어적인 측면에서도 모듈화가 필요하고 하드웨어적인 측면에서도 prefab 구조 기반의 supplier들이 생기게 됩니다. 그리고 현장에서는 현장 인력을 최소화하기 위해서 assembler만 있는 그런 새로운 형태의 어, 건설산업 조직체계가 구성될 수 있는 상황이 되고, 설계사는 각각의 프로젝트에 맞는 하드웨어와 소프트웨어를 결합해서 프로젝트를 완성할 수 있게 지원하는 역할을 하게 됩니다. 이런 상황에서 보면 설계사들이 어, 현재와 같이 단순하게 투디 도면을 쓰리디 모델로 전환하는 모델 authoring 차원에서의 활동들이나 어, 기술 개발을 하게 되면 생산성을 높이기가 어렵습니다. 그래서 제가 이 발표에서 주로 제안드리고 싶은 게 이런 설계 생산성을 높이기 위해서 각각의 주체들이 어, 가진 컨텐츠를 활용해서 in-house 모델을 개발하는 겁니다. In-house 모델이 standalone으로 개발하라는 의미는 아니고 기존의 알고리즘이나 프로그래밍이 가능한 캐드 플랫폼 기반으로 다양하게 사용할 수 있습니다. 지금 보여드리는 예시는 스마트 건설 연구개발 사업의 사세부 과제에서 prefab 구조를 위한 in-house 모델 개발의 예시입니다. 일반적으로 우리가 구조 계산을 하고 설계 도면을 어, 만들고 도면에 기반해서 모델을 생성하는데, 이 경우에는 구조 계산과 모델 생성이 실시간으로 연계되게 설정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설계자는 변동성이 있는 설계 변수들을 정의해주고, 그리고 설계자가 임의로 결정하거나 기준이나 시방에 의해서 결정되는 변수들을 사전에 걸러내게 됩니다. 이 변수에 기반해서 각 component별로 콘크리트, 철근, 강선, 기타 증착구 같은 device에 대한 생성 알고리즘을 생성하게 되고, 그래서 설계자가 변수를 결정하는 순간 모델이 실시간으로 생성되는 그런 형태로 모델 authoring을 하는 in-house 모델을 만들 수 있습니다. 오토데스크의 Dynamo 같은 솔루션이 대표적인 어, 솔루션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이렇게 모델이 생성되면 그 다음 단계로 어, 넘어가서 활용이 될 필요가 있습니다. 그래서 디에프엠이에이에서 말하는 Manufacturing of Assembly를 위해서는 이 설계 디지털 모델이 제작 디지털 모델로 연계가 될 필요가 있습니다.
현재는 우리가 투디 도면을 설계해서 만들면 제작을 위해서는 샵도를 별도로 어, 그리게 됩니다. 그런데 디지털 모델이 제작을 위해서 연속적으로 사용될 수만 있으면 샵도가 없이도 제작을 가능하게 할 수 있습니다. 특히 최근에 많이 어, 시도되고 있는 쓰리디 프린터나 로봇 기반의 가공 기술을 활용하게 되면 프린터나 로봇이 필요로 하는 정보는 형상과 이 형상을 구현하기 위한 그 경로, 패스라고 하는데요. G코드가 필요합니다. 이런 코드들을 결합하게 되면 디지털 제작 모델이 만들어지고 이 제작 모델에서 생산된 어, prefab 구조는 기존보다 훨씬 더 고품질이고 정밀도도 높게 됩니다. 제작 이후에는 어, 검측을 통해서 as-built 모델이 어, 생성되고 되고 이런 as-built 모델들이 사전 제작이나 사전 가설을 위해서 사용될 수 있습니다. 이런 부분들이 새로운 이제 형태의 디에프엠에이라고 할 수 있고 이런 과정들을 설계 때부터 미리 고려해서 어, 설계를 진행할 수 있는 그런 새로운 어, 접근법이 필요합니다. 그 다음 하나는 이렇게 생산된 모델들을 어떻게 활용할 것인가에 대한 문제입니다. 그래서 어, 이거는 케이블 교량 글로벌 연구단에서 수행하고 있는 레벨 쓰리 BIM 마스터 모델에 대한 사례입니다. 그래서 보시는 것처럼 알고리즘에서 다 자동으로 생성된 어, 디지털 모델은 실제 시공 단계에서는 매 시공 단계마다 검측되는 좌표 기반으로 revision이 가능하고 이 revision은 실시간으로 이루어져야 됩니다. 그리고 이 revision이 끝난 모델은 as-built 모델이 되는데 각 단계별로 어, 공사팀이나 아니면 협력업체나 전문 시공업체와 커뮤니케이션 할 때도 여기 보시는 에이알 기술 홀로렌즈를 사용하고 있는데 홀로렌즈 같은 기술을 이용해서 책상 위에서 디지털 모델을 공유하면서 discussion이 가능하고 그리고 원래 설계 모델과 제작된 모델들을 스캐닝해서 오버래핑하면 검측도 일부 가능한 그런 가능성이 있습니다. 중요한 것은 설계 모델에서 만들어진 이 모델을 시공 단계에서 revision을 통해서 계속 사용한다는 겁니다. 지금처럼 설계는 설계로 끝나고 시공 모델에서 다시 모델을 만들고 하는 이런 이중 작업들을 하지 않아야 된다는 겁니다. 다르게 얘기하면 설계 엔지니어링 회사 입장에서는 시공 엔지니어링 부분의 일부 부분을 새로운 비즈니스 모델로 받아들일 수 있는 여지가 생긴다는 겁니다. 프로세스 측면에서 보면 마지막 단계가 오앤엠 단계입니다. 이 슬라이드에서 보시는 것은 국토부의 노후교량 장수명화 연구단에서 디지털 모델 기반으로 성능 예측 모델을 개발하는 사례입니다. 우리가 일반적으로 어, 디지털 모델을 기존 도면이나 아니면 계산서 기반으로 생성을 하게 되면 운영 중에 발생하는 여러 가지 이력들을 탑재할 수 있는 여지가 생깁니다. 그래서 데이터와 형상과 스캐닝 모델, 스캐닝 데이터를 합치게 됩니다. 그걸 우리가 reality twin 모델이라고 정의를 하고 있고, reality twin 모델은 이 구조물을 평가해야 되는 평가자 입장에서는 굉장히 유용한 어, 데이터가 됩니다. 그리고 이런 노후화나 재료 변화, 손상 같은 것들을 해석에서 반영할 수 있는 해석 모델을 연계를 해야 되고, 연계된 해석 모델에서 평가된 결과들을 피드백할 수 있는 여지가 생깁니다. 그리고 우리가 외관조사망도를 통해서 점검을 한 결과들을 반영하고 있는데, 이런 외관조사망도가 어, 평가자 입장에서는 사용성의 제약을 많이 받고 있습니다. 그래서 손상 이력이 탑재된 형태의 트윈 모델이 생기고, 이 손상을 모니터링할 수 있는 간편한 sensing 체계를 물리면 어, 제조업에서 얘기하는 디지털 트윈 모델이 될 수 있습니다. 이런 과정은 엔지니어의 관여가 필요한 상황이기 때문에 앞서 말한 것처럼 단순히 어, 시공을 끝내고 많은 십 년 주기의 사업이 아니고 이 구조물이 지속되는 백 년 주기의 새로운 형태의 비즈니스 모델이 구축될 수 있고, 지속적으로 오앤엠 쪽에 예산 투여가 증가할 것으로 예상이 되기 때문에 관심을 가질 필요가 있는 기술 분야라고 할 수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정리를 해보면 어, 설계사 입장에서는 디티 시대의 핵심이 디지털 컨텐츠인데 어, 설계사가 가진 도메인 날리지는 설계 경험입니다. 그리고 설계자의 노하우라고 할 수 있는데, 이런 경험 데이터들을 어떻게 어, 디지털로 가공할 수 있느냐 하는 부분이고, 양과 품질 모두 중요합니다. 그리고 스마트 기술 자체가 굉장히 다양하고 디바이스 변화도 심하고 네트워크 기술도 좋아지기 때문에 일부분 테크노, 이 기술 쇼핑을 통해서 기술 내재화하는 노력도 필요합니다. 이 노력 과정에서 어, 내부 절차나 조직의 혁신이 매우 중요한 상황입니다. 그리고 현재 설계사가 보유하고 있는 각 사업 영역별 팀에 더해서 기술 단위로 이런 새로운 기술을 지원할 수 있는 팀이 반드시 필요합니다. 일반적으로 해외에서는 설계사들이 이 technical supporting 팀을 운영하는 사례가 많이 있습니다. 이 팀 안에는 에이아이 전문가나 프로그래머나 아이오티 전문가 같은 기존에 하지 않는 영역의 비즈니스를 어, 지원해 줄 수 있는 그런 조직 구성이 많이 있고, 특히 설계 생산성을 높이는 데 기여를 많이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아까 보여드린 것처럼 어, 단순히 캐드 플랫폼에서 제공하는 그 어플리케이션 단위나 아니면 서비스 단위에 있는 솔루션에 의존하지 마시고 in-house 모델 개발을 통해서 어, 획기적인 생산성을 높일 수 있는 그런 개발 인력 그리고 개발 노력을 꼭 하셔야 됩니다.
그리고 BIM이 그냥 소프트웨어적인 측면에서 머물면 안 되고 하드웨어와 결합했을 때 높은 알오아이를 확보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디지털 제조 기술에 기, 어, 기반한 그런 modular 공법 또는 디에프엠에이 같은 새로운 영역에 대한 디지털 전환을 준비하실 필요가 있습니다. BIM은 원래 피피알 기반으로 어, 제조업을 벤치마킹해서 만든 사례가 많이 있습니다. 그래서 프로덕트와 프로세스와 리소스를 동시에 다뤄야 되기 때문에 재료나 장비나 품질관리, 그리고 물류, 디자인 기술을 융합할 필요가 있는데 이 디자인 기술 쪽도 새로운 접근법이 필요한 상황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이상으로 어, 최근에 여러 가지 BIM 현황과 이 현황에 기반해서 국내 설계사들이 하실 수 있는 혁신에 대한 제안을 말씀드렸습니다. 감사합니다.